안녕하세요. 은빛시니어학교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재광 목사입니다. 노년의 지혜 구 주차, 오늘은 어, 의사소통 두 번째 강의 시간입니다. 어, 지난주 첫 번째 강의 때는 나 전달법에 대해서 함께 배웠습니다. 예, 상대방의 행동에 대해서 명령하거나 지시하거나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그 행동이 나에게 어떠한 영향을 끼쳤는지 나의 감정에 대해서 그 영향에 대해서 있는 그대로 잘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드렸죠. 한번 한 주간 동안 나 전달법 사용해서 잘 대화해 보셨나요? 감정을 잘 표현해 보셨나요? 우리 한국 사람은 자신의 마음을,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게 어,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한 훈련을 또 그러한 것들을 잘 어, 배우거나 해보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러나 이런 시간들을 통해서 한 번씩 연습해 보시고 훈련해 보시고 또 습관을 잘 들이셔서 어, 정말 관계 가운데 있어서 나 전달법을, 나 전달법을 통해서 좋은 관계를 계속해서 이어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의사소통 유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내가 어떤 유형인지 또 상대방이 어떤 유형인지를 알고 나면은 그 유형에 맞추어서 그 유형에 따라서 서로 의사소통하고 대화하기가 훨씬 수월할 것입니다. 이 의사소통 유형은 버지니아 사티어라는 분이 계세요. 미국 분이신데 가족치료 전문가로서 어, 가족 안에서 감정 표현이 가족관계 유지의 중요함을 발견하고 그에 따라 어떻게 자신의 감정과 의사를 표현하고 반응할 수 있을지 여기에 대한 연구를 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그 연구에 따라서 의사소통을 할 때 우리가 어떠한 유형들이 있는지 그 유형을 다섯 가지로 정리를 하셨습니다. 그 유형들에 대해서 오늘 이 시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섯 가지 유형들은 우리가 상대방과 관계 맺고 의사소통을 통해서 대화를 할 때 어떻게 말로 행동으로 드러나는가를 분류를 해 놓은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떤 행동이 있기 전에는 그 행동이 드러나게 되는 우리의 마음의 감정이 있을 것이고, 우리의 마음이 또 어떤 감정이 생기기 이전에는 그 감정이 있게 한 생각이 먼저 있겠죠. 그래서 이 생각은 어렸을 때 우리 부모님을 통해서 또 가정 안에서 또 종교를 통해서 또 여러 가지 관계 가운데 우리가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생각이 어, 형성이 되는데 이게 사람마다 생각은 다 다르죠. 그리고 한번 어, 이 생각이 형성이 되면은 쉽게 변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같은 상황에서도 다양한 생각들을 우리가 가질 수가 있죠.
이렇게 생각을 갖고 있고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것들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생각대로 되지 않을 때에는 우리가 짜증나거나 또 기분이 나쁘거나 슬프거나 답답할 수 있고, 반대로 우리의 생각대로 되면 기쁘거나 또 감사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그 생각에 따라서 일이 되어질 때 우리가 어떠한 감정을 품게 되는지 우리가 알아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 품은 감정이 결국 우리의 말이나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이 행동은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행동의 모습들을 통해서 우리가 어떠한 생각, 어떠한 감정을 갖고 있는지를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이죠. 이 행동을 다섯 가지 유형으로 나누고 그 다섯 가지 유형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어떤 감정과 어떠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인지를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의 의사소통 유형은 나와 또 상대방, 그리고 나와 상대방 사이에 일어난 이 상황, 어디에 더 초점을 두느냐에 따라서 분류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나를 더 중요하게 여기는지, 아니면 상대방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지, 아니면 문제 상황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지, 또 때로는 나와 상대방은 중요하게 여기지 않고 문제만을 중요하게 여기든지, 이러한 경우에 따라서 어떠한 유형들이 있는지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회유형 어떤 유형인지 이 일곱 가지를 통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그 중에 어, 내가 네 가지 이상 체크가 된다 하면 나는 회유형에 속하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첫째는 기분을 잘 표현하거나 그렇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 둘째, 나는 자주 상대방의 기분을 맞추려고 한다. 셋째, 관계나 일이 잘못되었을 때 자주 내 탓으로 돌린다. 넷째, 지나치게 남을 의식해서 내 생각이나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때때로는 두렵다. 다섯째, 나는 사람들의 얼굴 표정, 감정, 말투에 신경을 많이 쓴다. 여섯째, 나는 타인의 요청을 거절하지 못하는 편이다. 일곱째, 나는 나 자신이 가치가 없는 것 같아 우울하게 느껴질 때가 많다. 이 회유형은 상황과 타인은 중시되는데 나는 무시되는 그러한 유형입니다. 그래서 쉽게 다른 사람들에게 동조되고 또 쉽게 다른 사람들의 눈치를 보는 그러한 사람이죠. 그리고 모든 일들에 대해서 자신의 탓으로 돌리고 그래서 미안해라는 말을 많이 하고 또 쉽게 자기 비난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또 모든 일들을 해석할 때에 내 잘못으로 돌리기 때문에 또 쉽게 우울해하기도 하죠. 또 두 번째로는 초이성형 유형이 있습니다. 이 초이성형 유형 어떤 유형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초이성형의 특징은 아래와 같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고 나는 이 중에 몇 가지나 해당되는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첫째, 나는 무슨 일이든지 조목조목 따지는 편이다. 둘째, 나는 이성적이고 차분하며 냉정하게 생각한다. 셋째, 나의 견해를 분명하게 표현하기 위해 객관적인 자료를 자주 사용한다. 넷째, 나는 실수하지 않으려고 애를 쓰는 편이다. 다섯째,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힘들고 혼자인 느낌이 들 때가 많다. 여섯째, 목소리가 단조롭고 무표정하며 경직된 자세를 취하는 편이다. 이 초이성형의 특징은 자신과 다른 사람은 무시되고 이 문제, 그 사이 가운데 있는 상황만을 중요하게 여기는 경우가 이 초이성형의 특징입니다. 객관성을 보이면서 자료와 근거를 제시하면서 이야기하려고 하고요. 또 자기 주장을 하다 보니 설명이 길어지고 냉담하면서 경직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또 남들에게 쉽게 상처를 주기도 하지만 또 반대로 자신도 쉽게 상처를 받기도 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또 이 회유형은 따지듯이 이야기한다는 느낌을 받기가 쉽습니다. 세 번째는 비난형 유형입니다. 이 비난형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일이 잘못되었을 때 나는 주로 상대방을 탓을 한다. 둘째, 나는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무시하고 내 의견을 주장하는 편이다. 셋째, 내 의견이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화가 나서 언성을 높인다. 넷째, 나는 타인의 결점이나 잘못을 잘 찾아내어 지적한다. 다섯째, 자주 근육이 긴장되고 목이 뻣뻣하며 혈압이 오른 것을 느끼곤 한다. 여섯째, 비판적이다, 융통성 없다는 말을 듣는 편이다. 이 비난형의 특징은 나는 또 중요시 되는데 또 상대방과 또 상황은 무시되는 그러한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 잘못이야, 내가 문제야 라며 이 문제의 원인을 상대방에게 찾는 그런 패턴으로 의사소통을 하는 사람들이죠. 남들이 볼 때는 또 적대적으로 보이고 또 짜증이나 분노가 있는 것처럼 보이기가 쉽죠. 네 번째는 산만형 유형입니다. 이 산만형의 특징은 상황에 적절하지 않은 말이나 행동을 하는 편이다. 둘째, 생각이 자주 바뀌고 동시에 여러 가지 행동을 하는 편이다. 셋째, 다른 사람들로부터 정신이 없거나 산만하다는 소리를 듣는다. 넷째, 곤란하거나 난처할 때는 농담이나 유머로 그 상황을 바꾸려 한다. 다섯째, 나는 분위기가 침체되거나 지루해지면 다른 주제를 이야기한다. 여섯째, 불안하면 호흡이 고르지 못하고 머리가 어지럽기도 하다.
이 산만형의 특징은 나와 타인과 이 문제 상황 모두가 다 무시되는 그러한 유형입니다. 말이나 생각, 행동이 자주 바뀌는 것처럼 보이고 대화에 끼어들거나 이야기 중인 주제를 자주 어, 바꾸기도 합니다. 진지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산만하기 때문에 이 세 가지 나와 상대방과 이 상황을 다 무시하고 또 그 무거운 분위기를 잘 참지 못하기 때문에 이 진지한 상황 가운데서도 모든 것을 무시하고 유머로 가볍게 넘기려고 하든지 아니면 다른 주제로 이야기를 돌린다랄지 하는 그러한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부부가 진지한 이야기를 하는데 어, 간지럼을 펴서 웃기지 하면서 이야기를 넘어가려 하거나 아니면은 진지하게 대화하고 있는 그 주제와는 전혀 다른 내용을 갑자기 툭 던지면서 이야기를 하는 등 그러한 특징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진지한 분위기에 유머를 사용해서 분위기를 흐트리는 그러한 유형이기도 하죠. 마지막으로 일치형 유형입니다. 이 일치형 유형은 가장 이상적이고 좋은 유형인데 어, 이러한 모습들이 드러나면 관계에 있어서 소통하는데 굉장히 좋겠죠. 그 유형이 어떤 유형인지 한번 그 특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부정적인 감정도 솔직하게 표현한다. 둘째, 나는 타인의 평가에 구애받지 않고 내 의견을 말한다. 셋째, 다른 사람이 내게 부탁할 때 거절하는 것이 어렵지 않다. 넷째, 나는 나 자신에 대해 편안하게 느낀다. 다섯째, 나는 모험하는 것이 두렵지 않고 다양한 경험에 개방적이다. 여섯째, 다른 사람들이 나의 의견에 반대해도 기분이 상하지는 않는다. 나를 존중하고 또 상대방을 존중하고 그런 존중 가운데 이 문제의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노력하는 유형, 바로 일치형 유형이 될 수 있겠죠. 이 다섯 가지 유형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만약 비난형과 회유형이 서로 만나게 되었을 때 어떻게 될까요? 이 회유형은 자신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기 때문에 우울감에 빠지기 쉽고, 또 비난형은 이 상대방을 어, 상대방의 잘못을 쉽게 지적하기 때문에 이 두 사람이 만나면 회유형은 우울감에 빠지고 또 비난형은 적대감이 어, 더 증대되는 그러한 결과가 있을 수 있겠죠. 또 초이성형과 산만형이 만났을 때에는 이 논리적으로 숫자와 근거를 가지고 계속해서 어, 따지고 드는 이 초이성형과 또 계속 문제를 회피하고 도망가려고 하는 이 산만형이 만나면 정말 <laughs> 관계 맺기, 의사소통하기가 굉장히 쉽지 않겠죠.
어떻게 하면은 이 문제들을, 어, 이 유형들을, 어, 일치형 유형으로 조금씩 극복해 갈 수 있을까요? 이 회유형은 미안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어, 하는 말들을, 어, 습관적으로, 어, 미안할 때는, 잘못할 때는, 어, 자신의 그 일들에 대해서 사과하는 게 맞죠. 그러나 습관적으로 반복적으로 입에 달면서 그 말을 한다면 이러한 말들을 줄이도록 노력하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리고 산만형은 끼어들고 싶거나 또 주제를 다른 곳으로 바꾸고 싶거나 또 유머를 통해서, 어, 또 다양한 방법들을 통해서, 어, 말을 하고 싶을 때는 그 모든 감정들을, 그 모든 욕구들을 억누르고 좀 참아보실 수 있도록, 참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초이성형은 이 논리적으로 계산하듯이 따지듯이 말하기보다는 좀 말꼬리를 길게 늘리면서 아, 그랬구나 하면서 좀 길게 말을 해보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 비난형은 어, 내가 상대방을 비난할 때 상대방이 상처받을 수 있다는 것과 또 그 하는 비난을 가지고 성경 말씀에도 있죠. 나 또한 그 비난에서 자유롭지 않음을 깨닫고, 어, 좀 비난하는 것을, 어, 좀 절제하거나 그 강도를 약하게 할 수 있도록, 어, 좀 기억하고 훈련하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이러한 다섯 가지의 유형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우리 사람은 전부 다 생각이 다 다르죠. 어떤 하나를 바라볼 때에도 갖고 있는 생각과 그 생각에 대한 감정, 그리고 그 감정으로 인한 판단이 전부 다 삶 가운데 제각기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한 유형들이 어떠한 유형인지를 또 나와 상대방에 대해서 알고 나면, 아, 이러한 특징이 있으니까 아, 내가 이 부분은 조금 이렇게 해야겠다, 아니면 이 부분은 내가 좀 더 이해하거나 받아들이거나 조심해야겠다 라고 생각하면서 조금 더 원만하게, 어, 수월한 의사소통을 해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한번 나 자신은 어떤 유형에 속해 있는지 잘 생각해 보시고 또 이번 한 주간도 그 생각 가운데 또 좋은 의사소통, 좋은 관계를 계속해서 맺어가시기를 바랍니다. 한 주간 평안한 한 주 보내시고요. 다음 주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